이번 사연은 효녀의 효부인 척을 하던 시어머니의 과거가 들통났다는 사연인데요. 시어머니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었다는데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사연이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나이는 30대 초반이고 아이 하나 있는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3년 되었어요. 2년 연애 끝에 남편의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했습니다. 지난 명절에 시어머니가 강제로 시외가에 끌고 가셨어요. 그곳에서 시어머니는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외가 어른들이 어머니의 못된 짓을 낱낱이 언급했거든요. 남편은 성격이 약간 무뚝뚝한 편입니다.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한 사람이에요. 이런 남자와 결혼하면 속상할 일이 없지는 않겠지만 많지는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것이 남자가 여자에게 믿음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시어머니는 똘끼가 충만한 분입니다. 화가 날 일이 아니어도 화를 내며 소리를 지르는 분이에요. 본인이 화가 난 이유를 본인도 모르지만 항상 주변 사람들이 잘못한 거라고 하시죠. 상황이 나를 이렇게 화나게 만들었고 나는 화를 내는 것이 당연하다. 늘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상식적이지 못한 잣대를 들이대고 화를 내죠. 화를 내실 일이 아니라고 말씀드리면 기열이 뒤집혀 뒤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이니 그 누구도 진정시킬 수 없는 분입니다. 시어머니가 화를 내는 것은 습관이고 학습인 것 같아요. 화를 내고 안 통하면 더 세게 화를 내고 누가 뭐라 하면 기열이 뒤집히는 듯한 행동까지 하면 사람들이 당황하는 것을 보며 화내는 것이 습관이 된 것 같아요. 결혼 전에는 시어머니가 이런 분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시어머니가 한번 화가 나면 뒤로 넘어가는 분이라고 말했지만 저는 반신반의했죠. 평소의 행동을 보면 시어머니가 그렇게 화를 잘 내는 분이라는 걸 모를 수밖에 없습니다. 나름의 논리를 내세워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땐 저렇게 하는 것이 도리다. 이런 말씀을 매번 하시는데 틀린 말씀은 아니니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본인이 친정을 위해 헌신하고 친정 집안을 일으킨 사람인 것처럼 말씀하셨지만 외삼촌들과 이모님들은 시어머니를 무척이나 싫어해요. 남편의 외가 어른들은 시어머니를 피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시어머니는 자신의 똑소리나는 말과 행동에 본인의 부모 형제가 꼼짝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시아버지는 시어머니의 이런 성격을 이용해 먹는 사람입니다. 시어머니 성격을 살살 맞춰주면서 본인 대신 화를 내도록 하는 분이죠. 시아버지를 보면 남자가 어떻게 저러지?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가 아니라 남녀를 떠나서 어떻게 저렇게 야비한 인간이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 분입니다.
남편은 시어머니의 다혈질 성격에 적응하고 자란 사람 같습니다. 시어머니의 집착에 순응하는 경우가 많죠. 남편은 시어머니가 호출하면 바로 출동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면대 배수관이 막혔다. 화장실 전구가 나갔다. 시어머니는 이런 일로 남편을 불렀는데 남편은 바로 달려가는 사람이었어요. 저희 아이 갓난아기 때 아픈 와중에도 남편은 시어머니가 호출했을 때 달려갔습니다. 근데 이게 시어머니가 의도한 것이었어요. 그런 일이 있기 며칠 전에 시어머니가 하도 육아에 대해 잔소리를 하시길래 제가 대꾸를 안 했거든요. 시어머니는 그게 기분이 나빠서 아이가 아프다는 소리를 듣고 남편을 별것도 아닌 일로 오라고 했던 것이었습니다. 저 골탕 좀 먹어보라고요? 시어머니는 화를 낼 때 욕을 많이 하는 분이세요. 제가 욕은 하지 말라고 했더니 시어머니를 가르치려 드냐며 더 크게 욕을 했던 분입니다. 저희 앞에서 막내 외삼촌에게 온갖 쌍욕을 퍼부은 적도 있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외삼촌들과 이모님들이 오히려 부모님에게 받은 거 없고 잘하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본인이 부모님에게 받은 거 없고 잘한다고 늘 말씀하셨어요. 막내 외삼촌에게 이유 없이 그렇게 욕을 한 것은 아마도 재산 문제 때문이었을 거예요. 아들이라고 부모 재산 더 받은 것이 안 입고 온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 시어머니는 막내 외삼촌보다 더 받았으면 더 받았지 적게 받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는 시어머니를 부추기고요. 막내 외삼촌이 50대 중반이기는 하지만 손주도 있는 분인데 어떻게 그렇게 쌍욕을 할 수가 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말렸더니 시어머니는 자기 편을 들지 않았다고 저에게 화살을 돌리더군요. 한동안 그것 때문에 시달렸어요. 시아버지는 발이 안으로 굽는 건데 너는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아서 그렇게 외삼촌 편을 드냐? 이러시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거의 한 달을 시어머니가 저에게 전화해서 피를 말리더군요. 작년에 시어머니가 수술을 받으시고 2주 정도 병원에 입원해 계셨어요. 저는 그때 아이를 친정에 맡기고 시어머니 병수발을 했습니다. 형님은 시어머니에게 학을 떼서 손절하고 지내요. 저는 그때 마침 일을 쉬고 있었기 때문에 병수발을 할 수 있었던 것이었어요. 시어머니는 다 죽어가는 사람처럼 불쌍한 척을 하시더니 회복된 후로는 다시 본 모습으로 돌아오더군요. 시어머니 수술 받으셨을 때는 짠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기세등등하던 사람이 그렇게 힘이 떨어져 있으니 더 짠하게 느껴졌는지도 모르겠어요. 아주버님도 그때 딱 한 번 문병 온 것이 전부였거든요. 시어머니는 제가 그렇게 병수발을 한 것도 고마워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가 당연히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한다면 저도 할 말은 없겠네요. 지난 명절에 시외가에서 큰 사건이 있었어요.
추석 전 주말에 시어머니가 저에게 오라고 하셨습니다. 남편은 그때 주말 이틀도 출근했기 때문에 저 혼자 아이를 데리고 대중교통으로 가야 하는 상황이었죠. 버스와 전철을 갈아타며 1시간 넘게 걸리는 거리입니다. 저는 엄두가 나지 않아서 못 가겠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전화를 뚝 끊으셨어요. 명절 전날에 시댁에 가서 차례 음식을 했습니다. 남편과 번갈아 가면서 아이를 돌봐가며 음식을 했죠. 시어머니는 말씀을 한마디도 안 하시고 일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차례를 지내고 외가에 가자고 하시더군요. 친정이 가까워서 평소에도 왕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친정에 빨리 가고 싶고 그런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명절이라고 가족들 다 모이는데 저만 안 가면 저희 부모님이 서운해하실 것 같았습니다. 시외가에 안 가고 친정에 가겠다고 하면 시어머니가 또 무슨 난리를 칠 것 같아서 하는 수 없이 따라 나섰어요. 외가에 가서 시어머니는 외삼촌들과 이모님들 앞에서 제 험담을 하시더군요. 제가 있는 상황에서요. 어딜 며느리가 시어머니가 오라는데 딱 잘라 거절을 하냐. 시어머니가 혼자 김치를 하는데 며느리가 와서 돕지도 않더라. 너희 친정에서는 시어머니가 불러도 가지 말라고 가르치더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당황스러워서 어쩔 줄 모르겠더군요. 한참 저를 비난하시더니 시어머니는 앞으로 너네 엄마한테 반찬 가져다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좀 화가 치밀어 오르고 있는데 막내 외삼촌이 제 편을 들어주셨습니다. 어린애 데리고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그거 안 왔다고 이렇게 화를 내냐고 말해주시더군요. 요즘 어느 시어머니가 며느리 와라가라 하냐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며느리 도리는 있는 거라고 소리를 지르며 말씀하시더군요. 외삼촌이 재밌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럼 우리 세대에 며느리 도리를 전혀 안 한 누나는 어떻게 된 거냐고 빙긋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시어머니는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누나는 왜 며느리 맏며느리인데 누나 시어머니 딸 집에서 살다가 돌아가셨잖아. 외삼촌의 말씀에 정말요? 이렇게 물었더니 외삼촌은 신이 나서 말씀을 하셨어요. 시어머니 결혼할 때 외할아버님이 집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남편의 친가는 가난해서 외할아버님이 집도 해주시고 혼수도 해주셨대요. 집해온 며느리라고 시어머니한테 얼마나 갑질을 했으면 사돈어른이 아들 집에도 못 갔겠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좀 궁금한 게 있었거든요. 땡땡아빠 어렸을 때 할머님이 집에 와서 함께 살았다던데요? 이렇게 말했더니 애들 봐주느라 와 계셨던 거야. 애들 어렸을 때는 시어머니 데려다 그렇게 부려먹고는 애들 크고 필요 없어지니까 내쫓은 거지. 이러시더라고요.
여기까지 듣고 시어머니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알아듣기는 거의 불가능했어요. 시어머니가 그렇게 소리를 지르신 건 외삼촌이 말씀하시는 걸 막는 게 목적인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소리를 지르는 동안 다른 분들은 다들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좀 잠잠해지고 나서 외삼촌은 나부터 본을 보이고 며느리한테 도리 어쩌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시어머니는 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또 잠잠해질 무렵에 제가 이렇게 말했죠. 어머님은 친정에 희생하며 자란 딸이고 시댁의 할도리 철저하게 지킨 며느리라고 하셨는데, 이랬더니 외삼촌 하시는 말씀이 다 거짓말이야. 희생은 무슨, 다른 이모들이 다 했고 너네 시어머니는 여고생 때부터 놀러만 다녔어. 가끔 내킬 때만 집안일 좀 했나 보다. 딸들 중에 혼자만 집 받았으면서 불만은 제일 많어. 그래서 나랑 큰 외삼촌을 그렇게 못 잡아먹어 안달인 거야. 이러시더라고요. 누나만큼 부모님 재산 받은 사람이 여기 어디 있어. 누나가 아버지한테 그렇게 죽는다고 협박해서 집 받았잖아. 외삼촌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큰 외삼촌은 혀를 차고 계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울고불고 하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알아듣지 못할 말을 하고 계셨어요. 집에 오면서 남편에게 외삼촌 말씀이 사실이냐고 물었더니 자기도 확실하게는 몰라도 맞는 것 같다고 하더군요. 너무 화가 났습니다. 시어머니에게 화가 난 것보다도 남편에게 화가 나더라고요. 엄마가 외삼촌들이나 이모들을 나쁘게 말한 것이 거짓말인 것을 알면서 외가 어른들을 나쁘게 말했던 거냐 했더니 남편은 그러게 나도 잘못한 거네 이러더라고요. 저희 엄마한테 너무 실망스럽다고 했더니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시어머니가 그렇게 가르쳐서 그런 줄 알고 자랐기 때문에 외가 식구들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거라 하시더라고요. 못된 엄마한테 속은 것은 이해해주고 감싸줄 일이라고 하시는데 저는 무슨 말씀인지 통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다음날 시어머니가 장문의 문자를 보내셨더군요. 긴 내용이었지만 요약하자면 외삼촌 말씀은 맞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답장 안 했어요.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는데 받아보니 저에게 변명을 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바쁘다고 말하고 전화 끊어버렸어요. 명절 후로 시어머니에게 하고 싶은 말 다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가 예전처럼 저를 구박하면 시어머니는 못된 딸이고 못된 며느리라는 걸 들먹이며 반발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시어머니가 저에게 성질대로 하지는 않고 있어요. 시어머니는 양심도 없고 본인의 잘못을 커버하기 위해 성질 부릴 준비만 하고 있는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또 있을까 의문입니다. 그런 엄마 밑에서 자란 남편도 괜히 의심이 가고 마음속이 복잡하기만 합니다.
마누라 성질 살살 긁어가며 처가 돈 뜯어내길 부추긴 시아버지도 만만치 않게 나쁜 새끼인 것 같네요. 나쁜 쪽으로 부창부수하는 것도 천생연분이라고 해야 할까요? 앞으로 쓰니님의 사이다가 기대되는 사연이네요. 시외가에 자주 찾아뵈면 그 사실만으로도 시어머니가 스트레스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